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섹션 이, 어, 저희 수업 중에서 벡터형 자료에 대해서 배우고 실습하는 영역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intro를 먼저 설명을 드리고 어, 이어서 강의 영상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섹션 이에서는 벡터형 자료 위주로 저희가 분석 기능이랑 간단한 시각화 기능을 어, 이론적으로 그리고 QGIS 실습을 통해서 배우게 될 거고요. 크게 네 가지로, 네 파트로 구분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이제 basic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벡터 layer를 다룰 때 가장 기초적인 그리고 기본적인 기능들을 어, 담아뒀고요. 여기서 벡터 layer 병합이나 뭐 공간 인덱스 생성, 좌표계 재투영 같은 경우는 어, 가장 간단한 기능이기도 하지만 자료를 활용할 때 어, 거의 필수적으로 사용이 되는 기능이기도 해요. 특히 공간 인덱스 생성, 좌표계 재투영은 어, 벡터형 자료를 쓰신다면은 무조건 사용하게 되는 기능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분석 기능에서는 버퍼부터 시작해서 벡터 layer 저장하는 것까지 basic에서 담아두었습니다. 해당 부분들도 가장 많이 쓰이는 그리고 기초적으로 쓰이는 부분이어서 basic에 넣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intermediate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뭐 버스 정류소나 아니면은 뭐 지하철 역사처럼 어떤 포인트로 되어 있는 layer들이 있는데 걔네들이 공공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을 때 위경도 좌표로 된 그 데이터 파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벡터 layer가 아닌 그냥 엑셀이나 씨에스브이로 되어 있는 거를 저희가 QGIS로 불러서 자료에 있는 X좌표랑 Y좌표를 통해서 포인트 layer를 만드는 작업을 intermediate에서 처음으로 배울 거고요. 그리고 위치로 선택, 위치에 따라 속성 결합, 위치에 따라 속성 결합 요약 같은 경우는 두 개의 layer를 비교해서 그 두 개의 layer가 서로 어떻게 중첩이 되는지, 그런 위치 혹은 중첩되지 않는지 그런 위치 조건에 따라서 서로 뭐 선택하거나 아니면 저장을 하거나 아니면은 여기 있는 속성을 다른 layer로 결합을 시킨다던가 이런 것들을 가능하게 하는 부분인데 어, 이 부분도 주로 많이 활용이 되는 부분이고 저희가 나중에 실전 예제를 풀 때도 어, 활용이 되는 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고 그 다음은 필드 계산기인데요. 어, 벡터형 자료는 속성 테이블이라는 게 있습니다. 속성 테이블이 뭐냐면 벡터형 자료의 하나의 feature마다 굉장히 많은 수의 데이터가 들어가 있을 수 있는데 그것들을 이제 각 feature마다 그리고 각 필드마다, 여기서 필드는 하나의 속성, 하나의 속성을 말합니다. 네, feature마다 필드마다 쭉 정리가 되어 있는 거를 속성 테이블이라고 하고요. 그 속성 테이블에서 그 속성들을 가지고 저희가 추가적인 계산을 하는 걸, 그거를 할 때 쓰는 게 필드 계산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필드 계산기를 어떻게 쓰는지, 어떻게 레이아웃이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는 직접 실습으로 넘어가서 어, 필드 계산기를 통한 어, 새로운 필드들을 계산하는 걸 실습해 볼 거고요. 어, 필드 재작성 같은 경우는 어, 필드의 타입이 어, 조금 잘못되어 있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숫자형인데 문자로 되어 있다거나 이런 경우를 이제 필드 재작성을 통해서 타입을 바꿔주는 작업이 필요한데 어, 그것들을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Advanced에서는 K-means clustering이랑 kernel density 분석을 통한 heatmap 그리는 거를 같이 배워볼 거예요. 어, K-means clustering은 어, 비지도 기반의 머신러닝 알고리즘이어서 저희가 clustering을 한다는 건 몇 개의 그룹으로 클러스터를 만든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clustering을 할 때 내가 몇 개로 이거를 나눌지, 그 K 몇 개의 클러스터로 나눌지를 정하는데, 여기서 K는 K의 개수만큼 클러스터를 짜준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요 K-means clustering을 배우면 조금 이렇게 데이터 수가 많고 여기저기 산개되어 있는 데이터가 있다면 그거를 자동적으로 몇 개의 그룹으로 묶어주는 그런 기능을 배울 수가 있고, kernel density 같은 경우도 어 이게 heatmap을 그리는 건데, heatmap이라고 하면 어떤 포인트가 얼마나 뭉쳐 있느냐, 그 밀도로 이제 heatmap을 작성을 하게 돼요. 그래서 포인트 밀도가 높은 곳은 heatmap에서 값이 높게, 높게 그리고 포인트 밀도가 낮거나 포인트가 없는 곳은 값이 낮게 그려지는 건데, 어, 이것도 많이 활용을 하는 기능이고, 그리고 시각적으로 뭔가를 보여주기에 굉장히 좋은 기능입니다. 그래서 kernel density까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Visualization에서는 어, 저희가 벡터 layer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단일 심볼, 그리고 단계 구분, 분류값 사용, 이 정도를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속성 활용 같은 경우가 특히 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단순히 어, 어떤 시각화를 할 때 크기나 색이나 이런 거를 바꾸는 게 아니라 속성을 활용하면 어, 이 벡터 layer가 가지고 있는 속성으로 시각화의 그 변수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병원을 나타내는 포인트가 있다. 근데 병원에 어떤 병원에 근무하고 있는 의사 수 혹은 병원 자체의 면적에 따라서 저희가 그 심볼을 크게 만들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럴 경우에 그거를 속성이랑 연결을 해서 어, 의사 수 혹은 병원 크기랑 비례해서 심볼이 커지게도 만들 수 있고, 아니면 뭐 회전을 시킨다든지 선의 두께를 조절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단일 심볼 속성 활용 경우가 저는 조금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외에 단계 구분이랑 분류값 사용도 가장 기초적으로 쓰이고 있는 시각화 방법이라서 이 정도까지 말씀을 드리고 섹션 이는 어, 마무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벡터형 자료를 다루는 섹션 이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 어, 다음 영상에서는 바로 이론 및 실습을 통해서 큐지아이에스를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